금강경을 제 나름대로 이 경문의 전체를 그 내용별로 분해해 가지고 이러한 그림으로 한 장 그려봤습니다. 이 금강경에서 1분에서 62분으로 나눴는데 중국의 소명태자는 금강경을 32분단으로 나눴지만은 저는 62분으로 나눴습니다. 조금 더 교리적으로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금강경 경문을 아주 세밀히 분해해 가지고 하니까 이렇게 62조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분부터 이렇게 쭉 이제 총설과 별설과 유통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오늘 말씀드릴 것은 금강경 제7분, 7분단, 이 총설 부분에 해당하는 7분, 이 7분은 주심과 복심입니다. 이 개정회 할 때 해신의 그 해신성취에 들어가는데, 이제 이 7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7분은 그 정관과 환관, 정관이라는 것은 고요한 그 고요할 정자, 볼관자, 환관이라는 거는 환, 그러니까 이제 그 흑개비 환자의 볼관자, 그런 그 수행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관은 좀 그 어려운 용어로 그 사마타관이라 하고, 환관은 이제 삼마발제, 삼마제라고도 하고, 그런 그 수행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금강경 그림의 언어로서 풀어보는 금강경 제7강은 응운하주며 운하항복기심하리고, 이것이 이제 아주 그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마땅히 어떻게 주하며, 마음을 어떻게 주하며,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으리까, 그 아닌 마음이 날 때 그 항복받으리까, 그런 뜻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7분의 대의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마음을 발하려면 마땅히 어떻게 그 마음을 머물고, 이 주심이죠. 정관. 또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을까, 이 복심입니다. 항복할 복자. 또 환관이라고도 하고.
이 주심은 사마타라 그러고 이 복심은 삼마발제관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 뒤에 보면은 내용이 아주 세밀히 나옵니다. 이 사마타관이라는 것은 그 업력하면은 능이 멸한다. 이제 지정이다, 고요한 데 이르렀다 그럽니다. 이것은 그 어느 한 가지 대상에 화두가 됐던 주문이 됐던 염불이 됐던 좌선이 됐던 한 가지 대상에 마음을 묶어 가지고 고요한 마음 상태로 이제 외계의 대상을 향한 감관을 제어하여 마음의 움직임을 가라앉히는 그런 공부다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스승으로부터 주어진 공안, 화두 이런 것을 가지고 이렇게 그 수행하면은 적정 경안을 발하여 마치 거울과 같이 깨끗한 본 마음을 드러나 열반에 드는 관문이다. 이런 그 내용이 사마타이고, 이 삼마발제라는 것은 조금 다릅니다. 사마타는 그 개정해 할 때 그 정신수양, 정에 치중하는 그런 그 내용이 가깝습니다. 이 삼마발제는 개정해 할 때 영지불매한 우리의 그 본성 자리, 좀 이거는 적적한 자리, 이거는 성성한 자리에서 공부하는 그런 그 뜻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삼마발제관은 환관이라고 쉽게 얘기하면 환관이라고 합니다. 이 헛개비를 보는 것이다. 그는 어떤 뜻이냐면은 우리가 눈으로 본다든지 귀로 듣는다든지 코로 냄새 맡는 또 이 세상 모든 것을 그 끊임없이 면밀히 관찰 해보면은 그 모두가 인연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것이므로 실체는 없는 헛개비와 같다. 그런 것을 알아가지고 수행하는 방법이다. 이것이 이제 삼마발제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강경 그 경문을 해석하기보다는 그 7분의 마음을 어디에다가 주하며 어디에다가 머물며 또 아닌 마음이 날 때는 어떠한 마음으로서 어떠한 것으로서 항복받을까, 이제 거기에 대한 참고적인 그런 내용을 주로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주제는 사마타관, 이건 난 정관이라고, 삼마발제, 이것은 환관이라는데, 이 금강경 7분에 나오는 마음을 어디다가 주하며 어떤 마음, 어떤 것으로 방법으로 그 아닌 마음이 날 때 항복받으리까, 이 내용과 정전에서 수행편하고 비교를 해버리겠습니다. 이제 정전에는 수행편에 보면은 이제 염불법도 있고 주문도 있고 좌선법도 있고 무시선법도 있고 또 일상수행의 요법이 있는데, 이제 여기에서 한 가지씩만 가지고 이제 그림의 언어로서 제가 그린 것이 많이 있는데, 그 내용하고 이 사마타관과 삼마발제 여기하고 비교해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제 수심정경에 나오는 그 원문인데, 이것을 이제 정전의 무시선법에 이 응용을 한 것 같습니다. 좀 그 그림이 옛날 그림이라 좀 희미합니다. 이제 무시선법에 보면은 그 방법으로서는 집심, 그 다음에 볼관적 감시, 관심, 없을 무자 무심, 능할 능자 능심, 이 네 단계로 이렇게 공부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잡을 집자 집심, 이거 이제 잡는 그 수행이 마음을 주하는 그런 공부법입니다. 이것이 이제 사마타관과 같습니다. 어떻게 그 마음을 머물고, 이제 사마타라는 것은 마음을 한 가지 대상에 쏟는 고요한 마음의 상태, 이것이 사마타인데, 이 무시선법의 그 집심, 잡을 집자, 마음을 처음에 이제 꽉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묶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집심 공부하고 이 사마타 공부하고 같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볼관자 관심, 이제 꽉 잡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어디로 향하는가, 이것을 이제 보는 것입니다. 좀 이렇게 놓아가지고 이제 이 방심이 아니라 끄나풀은 놓지 않되 내 마음이 어떻게 움직여, 어디로 향하는가, 이것을 이제 면밀히 관찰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끌리고 안 끌리는 그 대중만 잡아서 마음을 길들이는 그런 그 공부가 그 관심 공부인데, 이것은 금강경의 삼마발제, 삼관에서 삼마발제 그와 같습니다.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으리까? 그러니까 그 안 끌리고 끌리고 하는 대중만 이렇게 잡아가지고 길들일 때 그 아닌 마음이 나면은 이것이 다 헛개비인 것이다. 헛개비 같은 마음인데 그 마음을 알면은 원래 없는 청정한 그 본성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복 받을 때, 아닌 마음이 날 때 항복 받을 때 어떠한 무슨 방법으로서 항복받는 것이 아니라 그 아닌 마음이 나면은 그것을 살펴보면은 그것이 다 헛개비인 것입니다. 그래서 알면은 원래 청정하고 없는 본성자리를 회복한 그것이 이제 관심 공부인데, 이 금강경의 삼마발제와 같습니다. 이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 맡는 모든 끊임없이 이렇게 나타나고 하는 것을 면밀히 감찰해 보면은 그 인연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것이지 그 실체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그 알면은, 그 헛개비 같은 것을 알면은 본성자리가 그 회복하는 것이다. 이 수행 무시선법과 금강경의 사마타관과 삼마발제관을 비교해서 한번 풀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음을 주하는 그 선이라는 것은 마음을 한 군데 이렇게 머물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가의 선문의 그 마음을 주하는 방법이 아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보면은 내 몸 상체에 주하는 법, 또 내 몸 하체에 주하는 법, 또 바깥 경계, 외경에 주하는 법, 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양미관이라든지 뭐 그 이 두상이라든지 이래 몸 상체에 이제 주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체는 이제 내 단전에 주한다든지 또 긴찰국들하고 더 밑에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방법이 있고, 또 외경에 주하는 것은 보름달을 상상하면서 마음을 거기에다가 묶어둔다든지, 안 그러면 원만하신 그 부처님의 그 모습을 그 마음에 이렇게 두고 거기에 마음을 이렇게 집중해 머물러 주하는 방법이 있고, 그런 그 방법이 아주 여러 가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그 사마타의 그 능히 그 멸에 들어가는 그 방법으로서 그 산란한 마음을 멈추고 마음을 한 가지 그 대상, 화두 수행이 됐던 여기서 그 주하는 그 가지가지의 그 방법에 그 마음을 묶어 가지고 지나면은 그 내 마음이 그 가라앉는 그런 방법인 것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좌선법이 이것이 이제 대표적인 것인데, 이제 좌선법은, 염불법은 그 아미타불이라는, 나무아미타불이라는 그 주문 한기에 마음을 묶어 가지고 천 가지 만 가지로 흩어지는 정신을 일념으로 만드는 공부가 염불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공부가 잘 되면은 이제 밖으로는 경계에 흔들리지 않는 안정된 그런 행동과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 가지 만 가지로 흩어진 정신을 염불이라는 그 명호에 묶어가지고 일심을 만드는 공부인데, 이거는 이제 생멸 없는 마음에 근본하고 거래가 없는 한 생각을 가지는 것이 염불법인 것입니다. 이것도 이제 마음을 묶어두는 그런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좌선법이 있는데, 좌선법은 이제 심, 신, 심, 심신 이렇게 나눴습니다. 이제 마음에는 식망형진이다. 망이 사라지고 참이 나타나는 것이다.
이제 식망현진인데, 이 식망현진이라는 것은 모든 분별심과 주착심을 끊어서 제거하는 그런 그 공부. 그렇게 하면은 망연된 그 생각이 없어지고 내 진여 본성 청정한 그 진여자리가 나타나는 것이다. 이제 이것을 일반적으로 이제 불가에서 간화선이라고 이렇게 연결하는데, 스승으로부터 주어진 공안이나 어떤 화두를 초수 지정 등을 처음 듣고 들고 수행에 들어가면 적정 경안을 발하여 마치 그걸과 같이 깨끗한 본 마음이 드러나 열반에 되는 그 관문이다. 이것이 이제 사마타관이면서 간화선인 것입니다. 이 간화선하고 배대되는 것은 묵조선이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천지연기 아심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주문이 있는데, 그 주문도 이 정전 수행 2장에 보면은 우리의 지정한 주문 한 기를 연하여 부르게 함이니 이는 천지만엽으로 흩어진 정신을 주문 한 귀에 집주하되 천념을 오직 일념으로 만들기 위함이다. 이것도 이제 사마타가 하는 것입니다. 이 사마타라는 것은 능멸이라 한역하고 일명 정관이다. 초수는 지정입니다. 산란한 마음을 멈추고 마음을 한 가지 대상에 쏟는 고요한 마음의 상태로서 외계의 대상을 향한 감관을 제어하여 마음의 움직임을 가라앉히는 것이다. 이것이 이제 사마타인데, 그 주문 한 기를 연하게 계속 이렇게 부르게 해가지고 내 마음을 그 주문 한 기에 집중해가지고 천년만년으로 흩어지는 그런 마음을 일념으로 만들기 위한 것이 주문인데, 이 방법하고 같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두 공부도 있습니다. 어두나 화두나 뭐 마찬가지인데, 내가 그 어느 그 어심, 화두가 됐던 그 어심이 한 가지 나면은 그 어심을 가지고 계속 그 마음을 화두에다가 또 어두에다가 묶어두는 것입니다. 모든 어심이 한 어단으로 뭉쳐서 대정정의 힘으로 깨치는 방법이다.
그래서 이 무엇인가 하는 그런 화두가 됐던 어두가 됐던 그 골똘히 계속 한 그 어두에다가 그 마음을 묶어두면은 이 그 어단이 그 어심의 그 덩어리가 한테 뭉쳐가지고 일체 그 잡념이나 그 사량 개교가 끊어지고 큰 안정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그 안정된 마음에서 그 힘으로 깨치는 방법이다. 이것도 이제 사마타와 같는 것입니다. 한 가지 대상에 마음을 이렇게 묶어 가지고 마음의 움직임이 없는 가라앉히는 그런 수행이 이 사마타인데, 이 어두의 방법도 이 사마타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그 뭐 두 가지를 내가 그려왔는데, 이 사마타관은 그 고요하게 보는 겁니다. 한 가지 그 마음을 집중해 가지고 머물러 가지고 고요하게 그 관해 가지고 마음을 닦는 수행 방법이고, 이 환관이라는 것은 영지불매한 그 성승한 그 지혜로서 내가 일어나는 온갖 그 마음이 인연 따라 그 있어지는 것이지, 그것이 그 원래 그 면밀히 검토에 들어가면은 그 없는 것이다. 헛개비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닦아 들어가는 방법이, 이건 이제 삼마발제가 아니고 이거는 사마타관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그 수행법과 공원정 이런 상의 진리를 나열하면 공과 원과 정이다 하는 그 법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관이라는 것은, 이 사마타의 정관이라는 것은 주로 이 공원정할 때 공에 해당하는 것이고, 환관이라는 것은 모든 일어나는 그 가지가지의 마음이 그 다 헛개비와 같은 것이다. 그 실체가 없는 것이다를 보면서 공부해 들어가는 이 삼마발제관은 이 공원정할 때 그 원에 해당하는 좀 가깝게 이렇게 연결해 보는 것이 더 이해하기 쉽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공원정할 때 공이라는 것은 유무초월지 위공이다. 그러니까 유무를 초월해 가지고 그 본 그것이 공이라고 이름한다. 또 마음에 거래가 없는 그 마음을 이제 공이라 한다, 원이라 한다. 이 공에서도 이제 공원정을 나누는데, 주로 이 사마타관이라는 것은 주문이 됐던 화두가 됐던 어떤 일정한 그 한 가지의 마음을 머물러 가지고 일체 그 잡념을 없게 하는 그런 수행 방법이 사마타인데, 이것은 이제 그 주로 이 공원정할 때 공에 해당하는 그런 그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마발제관의 그 환관이라는 것은 아닌 마음이 계속 나오고 천 가지 만 가지 이렇게 그 마음이 생기는 것을 그 뿌리를 찾아 들어가 보면은 이것은 인연 따라 그 잠깐 왔다가 가는 것이지 그 실체가 없는 것이다. 그거를 알면은 그 알아가지고 수행해 들어가는 그런 공부가 삼마발제관 환관인데, 이것은 그 공원형할 때 그 밝은 마음, 성성한 마음, 그런 마음이 있어야 아, 이것이 헛개비다. 이것이 인연 따라 그 왔지만은 찾아보니까 이건 본체 실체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알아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것을 정관은 공에, 환관은 원에다가 이렇게 비교해서 연결해 가지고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그 다음에 일원상 수행과 정관, 사마타관과 환관, 삼마발제관 그 수행법과의 관계에 대해서 제가 그린 그림과 또 금강경에서 그 정관, 환관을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해보니까 그 진리가 됐던 우리의 본성자리가 됐던 이 수행의 그 원리적인 면으로 볼 때 응용하는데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기를 주의할 것이요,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공원정, 이것이 이제 일원상의 진리를 요약하면 공과 원과 정인데, 공과 원과 정인데, 이 공원정을 수행의 그 원리적인 면으로 볼 때, 이제 이런 그 두 가지 이제 공과 원과 정이 나오는데, 이 정관이라는 것은 마음을 머물러 가지고 고요하게 만드는 그런 수행 방법입니다. 그래서 공이라는 것은 온전한 마음 속에 본래 망상이 도멸하고 선악업보가 동공한 것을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런 것을 일체 사심이 없는 그런 것이 이제 공이다. 그것이 이제 정관에 속하고, 또 그 원이라는 것은 주착 없는 마음을 가지고, 그러니까 아닌 마음이 났던 좋은 마음이 났던 이거는 근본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거는 헛개비 같은 것이다. 그러니까 주착이 없는 마음을 가지고 또 어느 곳에 국집하지 않고 두루할 수 있는 것이 원이다. 그래서 사람이 살아있는 이상에는 그 잡념도 나고 망상도 나고 좋은 마음도 나고 가지가지 그 마음이 나지만은 그 마음을 그 면밀히 찾아 들어가 보면은 그건 다 그 헛개비 같은 것이다. 그것을 알면은 본성자리를 회복하는 것이다. 이것이 이제 환관, 삼마발제관인데, 이 일원상의 진리의 공원정에 공과 원, 정관은 주로 공에 관계 있는 그런 그 수행 방법에 가깝고, 또 환관이라는 것은 공원정할 때 그 원, 성성한 그 원자리에 좀 관계되는 그런 공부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렸습니다.